자, 이번에는 5번 문제 가볼게요. 자, 5번 봐보자. 자, 5번 문제를 보면 여기 봐봐. 다항식 fx를 4x제곱 마이너스 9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6x 더하기 7이래. 이 문장을 보자마자 그냥 fx라는 놈은 4x제곱 마이너스 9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뭐가 되냐? 6x 더하기 7이 된다고 그랬어. 오케이? 문제는 지금 뭘 구하라고 그랬어? Fx를 2x 더하기 3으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그랬지. 그러면 도현아, 얘 봐봐. Fx를 2x 더하기 3으로 나눈 나머지는 뭘 구하라 이 소리야. 나머지 정리해서 f의 마이너스 2분의 3 이걸 구하라 이 소리잖아. 얘가? 나머지 정리라는 게 뭐야? Fx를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뭐라고 그랬어? F알파. 이게 나머지 정리 아니야. 에? 그럼 fx를 2x 더하기 3으로 나눈 나머지는 얘를 0을 만드는 거야. F의 마이너스 2분의 3 구하라 이 소리지. 그러면 여기 봐보니까 fx는 4x제곱 마이너스 9라는 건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버려? 2x 더하기 3 곱하기 2x 마이너스 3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이 소리잖아. 맞지? 4x제곱 마이너스 3은 2x의 제곱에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. 오케이? 그러면 f의 마이너스 2분의 3을 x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3 대입하면 여기가 뭐 돼버리냐? 0 돼버리잖아. 마이너스 2분의 3을 대입하면 여기 0 돼버리니까. 그러면 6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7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. 맞죠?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9 더하기 7 돼서 얘는 뭐가 돼? 마이너스 2. 얘가. 그래서 5번의 답이 2번이 나머지가 된다 이 소리지. 알겠어? 이것도 되게 기본 문제야. 알겠어? 오, 지금 이런 걸 틀렸다는 건 지금 공부를 안 하고 있다는 소린데. 어? 자, 5번. 이해 잘 가셨죠? 가장 기본적인 나머지 정리에 관련된 문제입니다. 알겠지? 그래요.